지난 이야기 가위바위보에서 팀을 정하고 가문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마지막 명예를 되찾아 보려고 하지만 되찾기를 실패하여 그리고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떨어뜨려. 역시나 마지막 명예를 되찾는 자가 좆되는 거야.
존나 고생.
법방을 시도하지만 중현이로 인해 실 법규를 날리고 진서에게 욕하고
말 걸지 마.
어, 어, 씨, 방금 족같어.
받아친 후에 민준이에게 블루 아카이브 기적을 보여준다며 시도하지만
안 나와?
블루아카이브 기적이 뭔지 알아? 기적이 시작되는 곳이야. 기적.
개같이 멸망하여 중현이는 이연 황금 열쇠의 욕을 해버리고 용훈이는 우대권을 개같이 사용하려다 욕만 존나 처먹었다.
근데 지금 그걸 우주권을 쓰는 게 맞아? 나 그걸 왜 써, 이 멍청한.
고.
윤승이는 머리가 아파 급발진을 하여 진정제를 투여하여 그리고 남의 땅 인수해버리고
땅 내놔 이 12만 원 주고 팔, 팔 거야 뭐야?
어, 맞네 게임.
진서 데리고 족같은 게임하고 노래를 부른다.
어, 뚜레기.
어, 좋았어. 부산 가자.
부산 부산.
바람 위로 훨훨 날아가게.
얘들아 이게
우리 좆됐는데?
반액 대출 걸려서 좆된 모습이다. 보드게임에 가버린 씹상남자들 2편 지금 시작합니다.
3. 어 황금 열쇠다.
아, 여기 빨 여기 빨간색이지.
어 황금 열쇠.
가장 비싼 곳이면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황금 열쇠.
근데 이거 받아야 되나?
그렇게 받아야 되지 않나?
너네 15만 원 받아. 철거야.
안 된다.
너네 15만 원 가져가.
10만 원 가져가야겠다.
15 15만 원 가져가라고?
야 우리 10만 원 가져간다. 상금 상금.
우리 이거야?
Yes yes yes.
아이
돈만 존나 많네 그냥.
돈만 존나 많아.
아싸!
줘봐.
야야야. 야 우리 10만 원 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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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20만 원?
야 우리 돈 충전했다.
나의 주가.
빨간색이 누구 거지? 빨간색이 얘네 건가?
어.
어.
아, 개맛있다.
이게 주권 주권.
지금 정리.
20만 원, 20만 원.
야 지경 상황 정리해봐 이제. 다 됐어?
너네 도쿄가 없어졌어.
어.
야, 얘 팔, 얘, 얘네가 사갔나 봐.
어.
우리 땅 우리 땅 이거냐?
우리 땅 그거다.
우리 땅 왜 이렇게 많아? 건물 줘요 그냥.
건물 개 많아. 그래서 돈이 없어 지금.
야, 얘네 다, 쟤 다 독점했어.
어. 어, 씨. 족같다 공민준. 어, 씨발.
빨리 진서야 너야.
진서 우리 10만 원만 아홉 장이야.
아니 진서 했고 얘네 아니었나?
얘네 방금 했어. 너네 계산하고 있을 때 했어.
해.
이날씩 가면 그거 해야지.
너네 베를린 할 거야?
아, 얘 얘가 얘 얘 얘가 1등이야 얘가.
우리 모두의 마블 할래?
안 사? 아니 산대 산대 아니 산대 산대 산대.
프렌즈 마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사 사 사 사 사.
18만 원, 18만 원.
18만 원 18만 원.
18만 원 줘, 18만 원.
아, 씨. 야.
빨리 줘, 10만 원.
유레카.
아니, 아 뭐야 이 새끼야. 돌대가리에서 계산이 안 되네 이 새끼야.
2만 원.
깨닫다.
내 소중한 땅.
너네 건물 지을 수 있어.
어 씨발 공민준.
너네 근데 건물 지을 돈은 있냐?
기다려봐. 야 민준아 건물 짓자.
건물 지을 돈이 없어.
가위바위보. 어 씨.
버려 버려. 아니 저딴 쓰레기 땅 안 사.
우리 한다.
어 해 해.
아야 내 차례야.
너 있잖아 방금.
아까 네가 있잖아 멍청아.
얘들아 싸우지 마.
오씨 용은 뭐가
얘 용훈이 아니야.
내가 윤주야?
선 넘지 마. 우리 컬 우리 컬러 독점 같은 건 없지?
존나 못생겼다.
애초에 못해 지금.
6 6 1 2 3 4 5 6 10 이거 얘네 이거 아니야?
6. 타입에 우리가 아닌데.
아니야 쟤 저거 저 새끼들 안 샀어.
어 뭐해 공민수
5만
어, 쟤는 안 샀어.
개비행기 새끼야.
5만 원인데? 타이베를 간 적이 없잖아. 야 근데 이거 5만 원밖에 안 해.
너도 비행기 타본 적 있어? 이 그러면?
아 기다려봐 씨. 타이베이 건 건물도 건물도 지어.
씨발 새끼들아. 우리 우리 너무 욕만 하는 것 같은데 욕 이제 그만합시다.
5만 원.
욕할 때마다 따뜻 맞으시다 비슷한 사람한테 이제.
5만 원짜리 하나 거
위험하다.
어 별장.
졸려. 야이 개야.
2만 원 준다?
욕할 때마다 딱밤. 너 욕할 때마다 딱밤.
야이.
야이 야이 빨갱이야.
아 빨리 해.
야, 이 어린 양들아, 그만해!
아기 염소 오냐 오냐 젖달라고 꿀꿀꿀.
9. 이거 아니야?
아니 아기 염소 오냐 오냐 해달라고 뭔 소리야.
어 맞아.
6번. 아무도 안 샀어, 저거.
야 사자 얼마야?
근데 돈은 돈은 있냐 지금?
26만 원.
아니, 쟤 돈 꽤 있어.
아 저 짠돌이 새끼 씨발 언제까지 계산해?
아니 26만 원. 아 26만 원. 어 26.
빨리 줘 빨리 줘.
아, 귀 아파.
팔아도 되냐?
야 팔지 말자.
31만 원만 내면 돼, 은행에.
아니 윤수가 그러니까 자전거 타다가 차에 치면은 어떡해.
1, 2, 3, 4, 5, 6, 7, 8, 9.
예?
나 어제도 사고 날 뻔했다.
너희 이렇게 사고 싶.
아직도 안 죽을 거냐?
줘봐.
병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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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비.
야 장기자랑 와.
와. 뭔데?
야.
야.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두 박자 쉬고 한 박자 맞아 쉬고 하나 둘셋 야.
여러분들 이렇게 되지 마세요.
와 찢었다.
용훈아 카메라에 대고.
돈 줘, 돈 줘, 돈 줘야지 돈.
야 내가 장기자랑 장기자랑.
아 이걸 하면 내가 진짜 힘들 것 같아.
아 오케이.
줘봐, 같이 줘, 컷.
돈, 돈 줘야 돼 돈.
다른 게임 참가자들이 정한 상금을 은행에서 받습니다.
너가 너가 총괄이해 그냥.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씨발.
얼마 받냐? 얼마 줄까 저거?
뭐라고?
나?
나 핸드폰 할 거야 씨발.
저 탈모 치료비 하라고 한 만 원 정도 줄까?
헤이 개새끼야.
아니 M이잖아. M이니까 one이잖아.
어. M1 M1
1달러 주죠?
야 이 개새끼들아 덤벼 나 이제 혼자야 개새끼들아.
1달러요? 그럼 천 원인데요?
진짜 한마디 말할게 10만 원만 줘라 10만 원만.
아 맨날 새끼야.
만 원 가져가 저기서.
얘 너네는
자 얘한테 야 얘한테 얼마 주고 싶냐?
한테 얼마 주고 싶어?
10만 원을 줘라.
50만 원.
야 천 원 주고 싶다는데?
만 천 원 가져가.
아이 아이 기다려 아이 기다려봐 아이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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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줘봐.
아 진짜 너무들 하다 나.
아니야 너네가 주는 게 아니야 저기서 가져가야 돼.
아 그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50만 원 가져가.
예요?
만 원? 만 원?
만 원. 예요?
야 50만 원 벌었다.
형이잖아.
나이스 51만 원.
아니다 카메라 하면 내가 힘들 것 같아.
저, 저, 저래서 인생 역전이란 건가? 빨리 씨 누가.
이거 헷갈려줘.
빨리.
야 근데 얘들 나 한마디만 하자.
뭔데?
나이 빨아들이고 싶어 솔직히 말해서.
바다 직경이 안 되겠다. 씨발 저기 폐 하나만 꺼내봐.
몸페이.
하얀 색깔 하얀 색깔.
아.
저 따로 하나 이제.
야, 이 개, 야, 니 혼자 이지. 독립해, 개.
그럼 너희 재산이 어떻게 되는 거냐? 아 뭐야?
아니, 개.
너희 재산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면?
너네 이혼했으니까 반반으로 나눠.
나 이것만 줘. 나 이것만 줘. 나 이것만 줘. 아, 이것만 줘.
민준이
아니, 씨, 이걸로 게임 어떻게 하라고? 아니, 이걸로 게임 어떻게 하라고?
민준이의 퇴출발을 응원합니다.
안 되겠다. 나 혼자 한다, 이제.
네
아니.
이빨 이빨 팍식하냐고.
얘들아 하지 말고 일단.
아니야, 나 할 거야.
안돼 꺼져.
아, 나 황금, 황금 열쇠.
너너 이 나왔어. 너희 이 나왔어 이 이번가.
아, 오케이. 우리 노란색인가?
어 마드리드다. 아니 근데 얘들아 카메라 뭔가 저거만 있으면은 아무래도 안 보이지 않을까 아무것도?
아이 카메라 내 거 내 거 써?
카메라 쓸 거면은 저 위에다 달아놔서 좀 보여야 될 것 같은 탑뷰로.
아, 근데 탑크가 불가능해.
아이, 맞아. 불가능해. 어쩔, 어쩔 수 없어, 이번에는.
아 내가 저쪽이나 할까 고민도 해보긴 했는데.
나중에 내가 한번 고정이 알아보, 어볼게.
많이 살 거야 말 거야?
살 거야, 살 거야, 기다려봐.
28만 원.
잠깐만 이제 진서가 따로 편집한다.
장충동 왕복 월북선
80? 28만 원? 야, 이 개들아.
건물? 얼마야?
빨리 와라.
아
오.
아, 씨.
빌,
된다?
1, 2, 8, 3, 7, 5.
빌딩 하나 사지 뭐. 아니 빌, 뭐 빌딩
내놔 신년아.
빰빰빰빠라바라밤 빰빰빰빠라바라밤
야, 줘봐. 돈, 돈 줘봐.
뭐야?
어,
200만 원. 200만 원.
어, 어, 쑥까? 어, 어, 쑥까, 쑥까.
200만 원 줘야 된대 우리도.
어? 너네 너네 안 주지. 쟤네 걸렸니?
야, 200만 원. <laughs> 아니, 병장 봐봐. 야, 봐봐. 아니, 병장 봐봐. 1, 2, 3, 4. 1100만 원. 1100만 원.
갖고 와. 돈 갖고 와.
아 씨발 손가락 차이 왜 이렇게 크냐? 족발박.
<laughs> 용훈아, 용훈아.
얘네 딱 봐도 안 되겠는데?
영춘 돈 200만 원도 없냐?
돈 빌려줘, 야. 아씨, 네가 제일 문제야.
진서 저거랑 저거 주면 내가 200만 원 줄게.
200. 어 잠깐만 쟤네 우대권 있는데?
뭐라고? 어, 야 줘봐. 어, 어 맞아, 야 우대권.
그러니까
아니 씨 200만 원이.
무대권 그거 밟아 아 밟았구나.
아니 씨 200만 원이.
짜짜. 어머니 감사합니다. 집에 저고 있긴 한데.
야 파산이다 파산.
아이 15만 원으로 봐줘.
야 우리 땅 우리 땅 하나 팔게.
야뭐 3만 원 우리가 아 팔아 팔아?
못 팔게.
서울 서울 갖다 내면은 서울 갖다 내면
뭘 서울이야? 서울이면 승차선이 안 맞지 개야.
우리 부에노스 아이레스 팔자.
아 그러면 파산 하든가.
우리 이거 이거 팔게 22만 원짜리. 22만 원 줘 우리.
22만 원 빼줘, 용훈은.
22만 원을 빼달라고?
어.
우리 22만 원짜리 어디야?
부에노스 아이레스.
예.
저 3만 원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음료수들 그만 쪽쪽 쳐 빨아먹고 돈 관리 하라고 개새끼야.
7만 원 줘, 7만 원.
7만 원?
어.
거긴 지옥이다.
7 7 7 7 7
제발 일 제발 일.
야, 야, 야.
10, 10, 10.
7 황금 열쇠.
8, 9, 10.
다이아 number one. 우.
왜 우리 걸 니네가 봐.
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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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야, 나도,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야, 나도 볼래.
종합소득세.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아니, 왜?
종합소득세 15만 원이야.
야 우리 우리 건물 몇 개 없어.
아 건물 별로 없다.
미안한데 밥먹비에 다섯 배가 나와 막.
응, 우리 건물 하나도 없어. 아, 씨. 야, 내가 그게 네 문제야, 개새끼야.
야, 각 건물 별로라 적혀있어.
아니, 이거는 땅 산 거고.
알어.
건물만 내야 돼. 빨리 가.
건물 별 그니까.
왜 다 건물이잖아 멍청한 야.
베이징. 그거 줘봐.
영어 한마디 현실을 직시 개 같은.
얼마냐?
10 10만 25만 28만
너네도 땅 팔래?
28만에 21만 아 20, 31만 31만 원
팔아도 되냐?
야, 팔지 말자.
31만 원만 내면 돼 은행에
빨리 해.
아, 우리야?
아, 이거 언제 사용하냐고. 야, 팔았어야 됐다니까?
2 아니면 6 2 아니면 6 2
그때 팔지 그랬어.
네가
아니면 6
팔라고.
팔겠다며 내가 팔.
팔라 팔라고 팔라고 팔라고.
아, 이거 뽑아놓고 쓰질 못해.
3 4
무인도 탈출.
진도 한 번 더 걸릴 거야. 걱정하지 마.
한번 제발.
제발.
씨발!
뭔데?
안 된다!
뭔데 뭔데?
너이 세금이야? 어!
왜?
내가 그랬지. 내가 그랬지. 한 번 더 걸린다고.
야 진짜 또 걸렸다.
야! 야, 살게!
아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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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야, 살게!
너저 내가 내...
내가, 내가 다 돌릴 거야.
이거 다시 돌려받은 거야 이거 오케이 5만 원 거슬러줘
나쁘지 않지. 야, 한 잔 해. 우리 방해비랑 종합소득비만 안 내면 돼.
어 병원비만 안 나오면 돼 병원비
아니 종합소득세가 좀 더 비싸.
5만 원 5만 원.
걔 빌딩 하나당 15만 원이야.
개
더블 더블 제발.
잠깐 주말이다.
음. 음. 음.
6 6이면 어디냐?
1, 2, 3, 4, 5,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씨,
아 걔네 우리 거 아니잖아. 얘네 거 당연히 있잖아.
얘네 거야.
우리 아테나 있냐? 아테나
아니 쟤는 아테네 씨, 건물도 안 해놓고 씨, 그 존나 많이 걸어가네.
Yes, yes. 야, 우리 건물 이제 하나 세우자. 이제 우리 건물 하나 아, 못 세우는 거냐, 애초에.
얼마냐?
이 새끼들은 땅만 있고 건물을 안 지어. 씨발 재개 재개발을 안 해요.
대지 얼마냐?
다 프리메이크야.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만 원.
호텔 하나 지을까?
살 건데?
아, 살 거야?
얼만데?
아, 우리 얼마냐, 이거?
살 건데?
14만 원. 아, 이거 아니냐, 이거 아니야. 아테네, 아테네가 어디지?
14만 원 맞아.
아, 맞네, 14만 원.
내놔 이씨.
우리 뺏겼는데, 땅?
중간에 있잖아.
8.
뉴욕? 뉴욕!
이것도 아니야?
110만 원입니다, 고객님.
뉴욕, 뉴욕.
110만 원. 야, 우리 벌었다.
얘들아 우대권 얼마에 사 얼마에 파냐?
뭐가?
아, 아, 팔 수가 없어.
뭘 팔아 뭘 팔아?
아니야 우리 흥정할 수 있어.
아 이거 팔 수 있다고 적혀 있어. 팔 수.
아니야 조카.
100만 원만.
아 110 빨리 줘 110.
50 50 50 50 50
음, 70, 70,
진서 팔지 마 팔지 마.
60 60 60 60 아
60, 70.
나중에 서 나중에 서울 걸리면
60
형님.
면제해줄게.
그래 서울 걸리면 면제해줄게
형님 우리 이거밖에 없.
야, 이 개새끼들아.
형님 우리 이거밖에 없어.
서울 200만 원이야 서울 200만 원이야
형님 우리 지금 10만 원도 없어요.
얘는 뭐야, 씨.
제발 우대권을 팔지 말아 주십시오.
진서 200만 원에 면제할 수 있어
아 100, 110만.
야.
아니 팔 수 있는 건 팔 수 있다고 적혀 있다고.
60
진 진서 사장님
진서 60 60 천재산
부탁드립니다.
진서
천재산이야
주소 110만 원으로 내 머리카락 심을게.
팔지 말아 주십시오.
진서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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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지, 아니,
백 110만 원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진서 그거 알아?
아니, 아니, 나 바지 사장이랑 좀 얘기 좀 하자.
110만 원 55만 원이야
아니 우리 딱 우리 어 우대권 줄게.
진서 사장님 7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야 제발 10만 원만.
근데 저 새끼들이 돈 돌변해가지고 야, 이 개새끼들 돈 나면 어떡해.
아니야 진서
아, 이거, 이거 해야 된다고? 좋았어! 좋았어!
빨리
좋았어!
잠깐만 병찬
빨리 빨리
아 아니.
병찬 110만 원 말고 10만 원만 내.
우대권
저거 다시 다시 저 저 우대권 주고 10만 원만 줘.
야 110만 원에서 씨발 100만 원 까고 10만 원.
우리, 우리 10만 원도 없잖아.
야 진짜 우리 만 원도 없어.
우대권 개들아 우리도 10만 원 없어
아 이게 팔 수 있으면 에바 아니냐?
이걸 이기네.
무릎 꿇 무릎 꿇기까지 했는데 야 너 12방 가 그냥. 방금 열쇠 있다 뭐.
오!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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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어 우리 노란색 노란색.
황금 열쇠 이건가? 잠깐만 이건가?
세금 내라 제발 세금.
제주 제주 제주
좋은 거다 좋은 거.
나 생일 축하해줘.
야 생일빵 내.
아 미안해.
우리 돈 없는데 만 원.
야 씨발 이거
만 원씩 만 원씩.
세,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생일에 다시.
누구 만 원 줘야 돼?
진, 진서야 우리 만 원 이렇게밖에 없는데 꼭 받아야겠니?
진서한테 만 원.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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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서 사, 사장님 돈, 돈 만원.
야 우리 우리
아, 야 잠만 가지고 있어. 상의 좀 하게. 야 내가 개새끼야.
어, 씨 양아치 새끼들.
안 된다.
우리 이거 우리 근데 이거 다 먹으면 컬러 독점인데?
타이베이 개 노마뚜류 어?
그니까.
끝낼까? 근데 우리 마닐라가 없어
마닐라 우리가 먹으면 되지?
마닐라 얼마나 걸리겠냐?
왜?
마닐라 마닐라
줄게
10, 10만 원만 빨리 주면 안 돼?
먹을 수도 있었어.
아니 아니 내가 갖고 와.
그러니까 이거를 쟤네들이 돈 주고 살 수도 있어.
땅 두고 땅 두 개 먹으면 이득이지.
야 너희 너야 너희 너야 너희.
다음
야 우리 로블록스로 보드 게임 할래?
아이 오! 컬러 끝났다. 컬러 독점이다.
어, 됐다.
Yeah, bitch.
야 여기
오, 오, 병찬 사장님, 저희
아이 올인! 마닐라의 올인!
얼마냐?
뭐야 안 들고.
예, 얘들아 끝났어. 컬러 조점이야. 여기 땅 우리가 다 먹었어.
드디어 끝났다.
드디어.
쉽네요.
아 진짜 씨. 야 네가 그때 그거 안 팔았으면 우리가 이겼던 건데 씨 새끼.
어, 주, 중현 반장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어, 한국 한국 인식 너무 안 좋아요. 어, 씨, 존나 족같네.
이지 브로.
진 진선 넌 홍보대사 때 넌 개갈고.
정리합시다.